안녕하세요. 바람이입니다. 오늘도 오미호의 공수, 오미호의 소설집 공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더듬이가 없는 여자 읽다가 중단했는데요. 그 이후부터 다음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나이에 가정의 기틀을 마련하고 떡두꺼비 같은 아들 둘을 낳았지만 나는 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설 용기는 끝내 낼 수가 없었다. 결혼을 하고도 아이를 낳고도 달라진 것은 없었다. 그때도 지금도 내가 서 있는 곳은 변함이 없다. 그곳은 대문 밖이었다. 그곳은 바람이 불었고 바람은 시렸다. 때로는 베일 만큼 서늘했다. 자격증을 따고 일을 시작한 것은 살기 위해서였다. 가만히 있으면 뼛속까지 들어차는 바람으로 모든 것을 잃고 정신병원으로 갈 것만 같았으니까. 일의 목적이 돈이 아니었기 때문에 병원장이나 동료들과 사소하게 부딪혔던 것은 사실이다. 병원이 환자의 병을 놓고 장사를 하면 안 된다고 주장했고 환자들에게도 과한 진료에 대해서는 거부권을 행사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들이 내게 말을 걸지 않고 그들끼리만 밥을 먹으러 가도 내게 사직을 권고하거나 마침내 해고할 때조차도 나는 믿지 않았다. 나의 문제가 아니라고, 그들의 문제라고 거듭거듭 세뇌했다. 부족함 없는 배경과 완벽에 가까운 직업적 사명감으로 빛나고 있는 나에 대한 시기 질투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다. 더 이상은 나를 굽힐 수 없었다. 때로는 굽히지 않아서 더 찬란하게 빛나는 것이라고 멋대로 상상했다. 그리고 지금 9번째 옮긴 병원에서 또다시 해고당했다. 그리고 나는 또다시 혼자 남았다. 시계는 낮 2시 15분을 가리키고 있다. 점심시간이 끝나고 한창 바쁘게 움직여야 하는 시각에 사명감으로 빛나는 자태를 뽐내며 병원을 누비고 있어야 할 간호사가 병원이 아닌 정원이 훤히 내다보이는 키친룸에 놓여진 6인용 대리석 식탁에 혼자 앉아 비려서 좋아하지도 않는 어리굴젓에 밥을 먹고 있다. 휙 막힌 공간에서도 바람이 불었다. 채찍 같은 바람이었다.
수기를 보충할 수 없으면 서둘러 채비를 하고 길을 나서야지. 나는 화장실에 가서 먹던 밥을 개어냈다. 어리굴젓 비린내 때문에 손가락을 목구멍에 넣지 않고도 수월하게 비워졌다. 그리고 세수를 했다. 남편 서재에 들어가 책장 서랍에서 여권을 꺼내들고 드레스룸으로 들어가 손에 잡히는 대로 짐을 챙기기 시작했다. 가장 큰 여행 가방을 선택했는데도 금방 채워졌다. 가방을 끌고 거실로 나온 나는 문득 냉장고로 가서 새로 사온 어리굴젓을 꺼내 통째로 쓰레기통에 버렸다. 좀 전과는 확연하게 달라진 집안 공기는 파닥파닥 활기 같은 것이 돌아다니고 있었다. 나는 열감이 느껴지는 양볼을 두 손으로 감싸고 거실 통유리창 너머 정원을 가로질러 육중하게 닫힌 대문을 바라보았다. 나는 곧 저 문을 열고 나갈 것이다. 마침내 나는 대문 밖에서 대문 안으로 들어서게 될 것이다. 쿵쿵 가슴이 미친 듯이 뛰고 있었다. 네, 요즘 짧네요. 더듬이가 없는 여자 읽기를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